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공중볼이죠. 이렇게 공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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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오는데 날라와도 수비가 압박해.
예.
근데 나는 이 볼을 잘 받아가지고 도망가야 되는 거지.
네. 아, 잘 받아가지고 도망가는 것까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거?
그러면은 킥으로 날라온다기보다 공이 이렇게 진짜 위로, 내 위쪽으로 떴을 때를 약간 얘기하는 거죠.
네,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축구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공중볼이나 이런 거.
네. 애매하게 떴을 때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잘 받아가지고 수비로부터 벗어나야 되니까.
두 가지 동시에 해결해야 된다.
예.
딱 한 가지 기술이 좀 떠오른 게 있어요.
어, 좋아.
그럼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약간 멋스러움까지 장착한 기술.
오케이, 좋아. 그런 거 좋아요.
네.
그런 거 완벽하지.
새로운 옷 입고 되게 기분이 좋아요.
아, 좋아요.
네. 풋볼아이 <laughs> 바로 가볼게요.
뭐라이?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
자, 어떤 상황이냐면 공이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킥으로 강하게 오는 상황이 아니라 좀 공이 위로 떴을 때를 말씀하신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런 상황에서 수비가 내 이렇게 앞쪽으로 압박해 올 때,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잡아놓으면 바로 어떻게 될까요?
그치. 네. 걸리죠.
바로 뺏기잖아요.
네.
내가 이렇게 바로 앞을 딱 잡아놓으면 잘 잡아놓더라도 압박 오니까 진짜 땅땅땅땅.
압박이 오니까 당황하거든. 그리고 아마추어는 당황해요.
그렇지. 갑자기 잡아놨는데 앞에 보니까 수비가 있네. 그러면 제일 중요한 핵심이 결국은 우리가 수비로부터 멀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잡으면서 한 번에 멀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떤 동작이냐면 우리 땅에서 요 이렇게 빼는 동작 아시죠?
어, 그쵸, 알죠.
이 비하인드 동작.
네.
이거를 공중에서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날라왔을 때 공중에서 빼면서 갖고 나가는 거예요.
오.
끝! 공중에 있는 볼을 잡는다고 했잖아요.
네.
우리가 땅에 있는 볼을 비하인드 할 때는 스타트가 발바닥이죠.
그쵸.
이거는 공중에 있는 볼 스타트가 어디냐면 발가락.
발꾸락?
발가락부터 시작이에요.
오케이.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공의 낙하 지점이 어딘지를 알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공 이 밑에 중앙에 발가락 중앙에 딱 실어줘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앞에 있거나 뒤에 있어버리면 볼이 아까 한 것처럼 감기거나 아니면 코 맞고 앞으로 그냥 튕겨나가 버려요.
아, 오케이.
네. 그래서 공이 떨어지는 지점을 정확하게 내가 지점에 정확하게 공 중앙에 발가락 여기 있죠. 딱 요 부분이에요.
네.
발가락 딱 보면은 그 마디 있잖아, 마디.
마디, 마디.
그 부분으로 딱 실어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오케이.
네, 그거를 우선 먼저 한번 해볼게요.
네.
발가락. 오케이.
어, 된 거 아니야?
첫 번째 동작이 됐잖아 지금, 그죠?
어, 어, 그쵸.
네, 첫 번째 동작이 지금 됐어요.
네.
그리고 발의 방향을 어떻게 하냐면 되게 잘했는데 지금 앞에서 만나잖아요. 이 상태에서 뒤로 끌어주면 돼요.
네. 오케이.
예를 들어서 하다가 이 동작을 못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막 실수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뒤로라도 끌어주면 좋은 게 뭐냐면 우선은 수비로부터 이렇게 멀어질 수가 있잖아. 이거라도 할 수 있거든.
어.
이게 또 은근히 가능해요.
그치.
네.
멀리 벗어나야 돼. 우선 수비를 멀리 벗어나야 내가 뭘 해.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그죠.
내가 당황하지 않고.
그치, 그치.
근데 또 우리 퀘스천은 퀄리티가 있기 때문에 또 클래스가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벗어나는 것까지.
오케이, 클래스가 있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벗어나는 걸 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자, 왔을 때 이렇게 내려놓잖아요.
네.
위에서 만나서 내려오면서 발을 땅에 짚기 전에, 짚기 전에 이 공을 밀어줘야 돼요.
이 뒤로 와서 이렇게 밀어주라는 거죠?
그렇죠. 이 디딤발을 지나서 밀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제가 잘못된 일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니라 하나 동작 끝나는 거예요.
네.
하나, 둘에서 끝나요.
오케이.
하나, 둘 한동안 땅에 닿을까 안 닿을까요?
안다, 안다.
땡기고 지나면 둘 하면서 깔아주고.
오케이. 땅에 닿진 않네요, 그럼.
그렇죠. 하나, 둘 하는 동안 이 발이 땅에 안 닿고 그대로 끌어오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나쁜 예. 하나, 둘. 그러면 이만큼 타임이 어떻게 돼요?
늦어, 늦어.
늦어지겠죠?
늦어, 늦어.
조금 어렵더라도 공중에서 모든 걸 끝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이렇게.
어.
마지막에는 둘 하고 나서 뿅!
같이. 몸이랑 같이.
같이 가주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좋았어. 잘했죠?
잘하죠.
짜자자자, 이따 이거 들어갈 거예요. 짜자자. <laughs> 자, 근데 마지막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하나, 둘 하고 그 다음 쫓아갔어요.
네.
거의 쫓아가는 동작이 우리가 둘 할 때 이렇게 되잖아요.
네.
요게 같이 이렇게 밀고 나가면 제일 좋아요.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둘 하고 보내놓고 쫓아가는 느낌 나거든요.
오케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하나, 둘 같이 이렇게.
같이.
그렇죠. 그것만 좀 신경 써볼게요.
오케이.
자, 하나, 둘, 그렇죠. 어, 조금 조금 빠른데?
어, 그럼 빠르지.
어, 근데 좀 길었어.
어, 오케이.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강약 조절하면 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그렇죠. 나이스. 그리고 저랑 차이점 찾았어요.
뭐예요?
제가 따라해볼게요, 한번.
네네.
예, 따라하는 거 잘하거든요.
네.
자, 보여드릴게요. 잘하는데 이렇게 붙여가요.
어.
자세가 어때요?
높다.
그죠? 이게 내가 중심 이동을 할 때, 이 차 동작을 할 때는 자세가 낮으면 낮을수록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고 이 차는 좀 빨라지겠죠.
오케이. 좀 낮게 해서.
네. 어때요? 지금 우리 몇 번 했죠?
별로 안 했어요.
그죠?
한 열 번 했나? 열 번 정도?
어, 축구를 잘해가지고.
아하. 잘했어.
어. <laughs> 자, 오늘 기술은 사실은 좀 누가 해도 당황하지만 않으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쉽게 따라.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막 어떻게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공이 떨어진 지점에 발등만, 발가락만 잘 넣어주면 이 기술 쉽게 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습득하는데도 쉽고, 물론 공이 이렇게 편하게 날라오진 않겠죠.
네.
상황을 많이 겪어봐야겠지만 충분히 쉽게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유용해요.
음. 그리고 이거 슈팅 같은 킥이 올 때는 절대 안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공이 약간 내 앞에 떠, 위에서 떨어질 때 오히려 몸에 힘을 주면 공이 튕겨나갈 수도 있어요.
아, 그죠.
그래서 힘을 빼고 발등에만 정확히 실어준다고 하면 수비로부터 멀어질 수도 있고 내 볼을 지킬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축구에서는 정말 좋은 기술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조금은 그래도 연습을 하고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쵸, 연습은 항상 필요하죠.
네, 여러분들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네. 네.
풋볼이분들 <laughs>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배 타고.
하나, 둘, 셋, 십만 명 감사합니다.
십만 명 감사합니다.
군인인 줄.
<laughs>
구독자분들의 감사를 저희가 나누고자 저희가 조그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나쏘 투지 프리미엄 정가 칠만 원대 공 두 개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이죠, 뉴투지 공 정가 오만 원대 공 두 개를 저희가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팬분들을 이제 십만 명 중에 몇 명이라도 저희가 만나보고 감사 인사 직접 전하면 어떨까?
아쉽죠?
음.
그래서 신청 방법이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우선은 저희가 십만 명 중에 열 명은 저희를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
몇 퍼센트죠?
잘 몰랐어, 이래서.
어...
자, 저희가 이제 열 분을 모셔서 같이 풋살 경기도 해보고 풋볼아이 구장에서 그리고 같이 식사를 하는 자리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렇죠. 네. 네. 풋볼아이 구장은 경기도 시흥에 위치해 있고요. 만나게 되는 시간이랑 요일은 따로 공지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신청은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여친보다 축구라는 카페에서
축구. 공을 신청하신 페이지가 따로 있고요. 저희와 함께 풋살 경기도 하고 만나볼 수 있는 페이지가 따로 있으니까요. 두 개 다 원하시는 분들은 두 곳 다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풋볼아이에 대한 사연 같은 걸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선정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사연.
맞습니다. 저희가 단순히 축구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팬분과 함께 같이 콘텐츠도 찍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밥도 저희가 사드리니까 네.
어.
네.
쏘시네요.
어, 네, 그럼요. 싸야죠.
김밥 천국 아니죠?
아니야, 맛있는 걸로, 맛있는 걸로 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맛있는 걸로 같이 밥도 먹고 어, 축구도 하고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네,
자, 이제 풋볼이 분들이 궁금하신 내용들은 저희가 다 전달해 드렸죠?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십만 명 너무 감사하고 백만 명 가야죠?
감사하죠.
가야죠.
가야죠.
네, 근데 대신 우리가 좀 풋볼이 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나 궁금해하실 것들을 저희가 좀 잘 제작을 해가지고 발전하는 풋볼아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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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는 이거 금색 갈아서 만나요.
그래, 금색 갈아야지.
네.
금색 갈려면은 우리가 실버까지 오는데 한 삼 년 걸렸으니까 한 내가 봤을 때는.
삼 년. 그러니까 한 삼십 년. <laughs>
부록을 넘기시고.